근데 지금 농축레지 다섯 개인가? 볼짭하고 늘어날 것 같이 생겼다고? 근데 지금 농축레지 몇 개 있지? <laughs>
총 공격을 시...
소용없어.
광풍의 기억! 후회도 늦었. 잡았다.
처음에 원충 좀 채워주고.
마무리.
아, 설탕님 반갑습니다.
작업 끝.
나 저번 주 일이 좀 많아가지고 안 켰어요. 세 개네? 오케이. 세 개 스타트. 아, 오늘 나비 켜놨어야 되는데 깜빡했다. 어, 망했고. 안 떠? 아, 이제 이런 건 진짜 강하게도 싫다. 달려봅시다. 사실 제가 소가 지금 성형이 뜨긴 떴거든요. 근데 쓸 수가 없어. <laughs> 뜨긴 떴는데 쓸 수가 없어.
모두 진리는 돌!
나자의 춤. 무능하군. 소용없어. 지루해.
쓸 수가 없어. 쓸 수가. 쓰고 싶어도. 어, 뜨냐? 응, 안 떠? <laughs> 또 망했네. 아, 근데 지-, 자성배가 떠야 되거든요. 자성배? 소 피브이 보고 뽑-, 소 뽑기로 정했다고? 역시 피브이가 짱이라니까. 피브이로 이제 뽕 좀 채워야 돼. <laughs>
총 공격을 시작! 자!
이번에 소 피브이 진짜 잘 나왔어. 좀 상상 초월하게 잘 나왔어.
소용없어.
슈. 이제 진사 마스터했다고. <laughs> 도는 거 너무 편해. 응, 안 나와. 농래 좀 만들어 올게요. 나비캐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일단 좀 채우고. 리월. 어? 왜 안 보여? 일로 가야지. 진사, 아, 그래, 라, 야란으로 달리잖아, 저. 야란 저거 자동차임. 저 롤스로이스. <laughs> 나 육돌이라서 롤스로이스임. 여기서 농래 좀 만듭시다. 하나 더 해야겠다. 이쯤 해놓으면 되지 않을까?
끝없는 고통이라고요? 그러니까 그 사도를 절대 변경해주지 않겠다는 그런 큰 의지가 아닌가. 진짜, 진짜 아, 방금 욕 나오려는 거 참았어. <laughs> 아, 근데 원충이 살짝 안 도네. 이거 비경 돌 때. 원충 도는 스펙으로 바꾸겠습니다. 원충 도는 스펙으로 진사에서 이거 들고 성배를 기존 거 들면 되거든요. 이거. 이거 들면은 원충 좀 높아. 백삼, 백삼십? 그 라인쯤 될 텐데. 음. 뚝배기도 원충 조금 높은 걸로 바꿔서 돌아야겠다. 새마을금고 로고 같다고요? 저 새마을금고 정확하게 모름. 그 약간 입 모양 때문에 그러실 수 있겠네. 저 이거 눈웃음이랑 이거 입, 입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다 따라갑니다. 귀, 귀엽죠? <laughs> 겁나 신기함. 아니 뭘 보고 웃는 거야 나 모르겠는데 자기네들끼리만 웃어.
진리는 돌고 도는 법.
지루해.
아프다고 울지 마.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 슈. 어, 노트북 켜졌다. 제발. 아. 물원피? 오! 우와, 옵션 좋다. 이거 치피만 붙으면 야란 쓸 수 있네. 체력부터 붙어서. 치피만 떠라. 아, 현이 반갑습니다. 아직 방송 안 했, 아직 안 했어요. 오늘 저거, 그거.
조급해할 것 없어.
아홉 시부터예요, 컨텐츠. 괜찮습니다. 오늘 대회 하는 거 아홉 시부터라서 안 늦었습니다.
저 따위
예, 다들 볼 수 있는 시간대로 하려고 일부러 조금 늦은 시간에 했어요.
비명을 지르거라. 무능하군. 지루해. 소용없어. 지루해.
슝. 에이스, 아, 결국 에이스 다 먹는 거야? <laughs> 아, 쭉 미끄러졌다고요? 아, 그거 다 노린 거죠. 그 얘가 끌어당기거든. 그 옆에 몬스터가 끌어당겨요. 진사 몬스터가. 그래서 제가 낙공 두 번 찍는 거예요. 저거 나오면, 나오면 그 딜 넣으려고.
얽혀들어.
아, 야랑 공 썼다 실수로.
헛! 공격을 시작. 감히 날 도발해?
나자의
예, 이렇게 나오면은 이때쯤 이제 이 쓰면은 대충 맞거든요.
지루해.
이렇게 지-, 돌진할 때도 쓸 수 있어. <laughs> 진사 마스터. <laughs> 진사 망령이에요. 진사 망령. 와, 터득했다고. 오, 뭐야? 네 줄, 네 줄 치, 치약치피. 좋아요. 이런 거 호마봉 쓸 때 좋죠. 치약독이라서 호마봉 쓸 때. 근데 저런 게 붙어야 돼. 아니, 물음표 쳐봤자 의미가 없어. 안 붙으면은. 안 붙어, 저런 거.
이깟 상처 따위.
한 줄이라서. 절대 안 된다니까. <laughs> 내가 이제 포기했어.
소용없어. 비명을 지르거라. 여기다.
언젠가 뜨겠지.
소용없어. 지루해.
슈. 절대 안 된다니까. 응, 안 떠? 응, 안 떠. 오, 공식에? 좋아. 이렇게 하면 여덟 개 레진 쓰는 거거든요. 영레? 이렇게 해서 제가 매일매일 올려요. 그 진사 아재 수라의길.
모두 늦었어. 광풍의
나자의 춤. 무능하군. 소용없어. 지루해.
슈. 알탐, 호두, 야란 셋 다 좀, 아유, 그거 언제 다음. <laughs> 그 선택과 집중을 하세요. 몇 개만 선택하죠, 몇 개만. 다 하려면은 레진이 안 남아나, 레진이. 그, 아, 어, 어, 어떤 거는 끝내고 해야 될 거 아니야. 다 키우고 뽑-, 뽑든가. 다 뽑아놓고 키우려고 그러면 답도 없어. 제 아시는 분 중에 이제 풀돌풀제 오지게 해놓고 안 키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laughs> 캐릭터를 뽑아놓고 못 써. 못 쓴단 말이야. 뽑아놓고도. 못 키워서. 레진이 부족하거든. 아, 오늘 끝이다. 다섯 개 돌, 열세 개 돌 수 있네, 열세 개 오늘. 아, 야란 거 준비하는구나. 야란 거, 야란을 이제 뽑아서 이제 달려봅시다, 또. 이렇게 하면은 동네 열세 개 쓰는 거거든요. 이거하고 강화 좀 싹 해보고. 강화.
조급해할 것 없어.
이깟 상처 따위 감히 날 도발해? 진리는
지루해. 비명을 지르거라.
어허. 도 일 도를 포기하고 야란 명함을 한다고?
지루해. 무능하군.
에, 소마미?
여기다.
어허.
소용없어.
못 들려나? 제사 좀 그만 뜨고 진사 좀 떴으면 좋- 오, 뭐야! 붙어라. 좀. 오케이. 좋아요. 좀 붙어라. 맨날 망하거든요? 야란 일 도랄까 소 명함, 야란 명함. 아, 좋습니다. <laughs> 야란 이제 제레, 제레 활로 쓰시.
후회도 늦었어.
그럼 일 도 비슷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광풍의
나자의 춤. 여기다. 지루해.
슈. 세 개 남았다. 오늘 좀 떠주나? 그래도 오제 하면은 확률 꽤 높음. 아, 오늘 좀 붙어라. 원래 나 꼭 방송할 때 강화하면 잘 되던데. 오늘 잘 되지 않을까? <laughs>
총 공격을 시- 감히 날 도발해? 진리는
소용없어. 비명을 지르거라. 여기다. 지루해.
몇 번 안 나왔습니다. 아, 나 원래 이런 농래로 안 돌거든요. 이 나비케이크 귀찮아가지고. 근데 요즘 레진 얼마나 썼는지 세려면은 농래로 돌아봐야 돼. 그래가지고 농래로 돌고 있습니다. 얼마 썼는지 셀라고 동화. 대충 이번에 수라의 길 그 부계정에다 올리는 거 하기 전에 한 육, 칠만 정도 썼거든요.
가 이거 보자.
그 전에, 그 전에 또 이만큼 키우는데.
자,
나자의
아, 마지노님 감사합니다. 슈퍼챗 이만 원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왜 이렇게 큰 돈 주셨어?
무능하군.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사리사욕을 채우는 데 쓰겠습니다. <laughs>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노 인벤토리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아, 설정해놓은 거 나온다. 오, 좋아, 좋아. 네 줄 상, 네 줄 치피. 뜨면 좋죠. 이거 안 뜨죠? 그래도 저런 거 설정해놨다고 좀 나오라고. <laughs> 근데 한 타임 늦게 나온다. 왜 이렇게 늦게 나오지, 저거 소리가?
이깟 상처 따위 후회도 늦었어. 진리는
사라져라. 소용없어. 소용없어. 소용없어.
그러니까 delay가 왜 이렇게 심하지? Delay를 준 적이 없는데 나는. <laughs> 응, 안 떠? 오케이. 치확만 떠라. 음, 유튜브, 유튜브 후원은 또 delay가 있어? 재밌네. 그래도 지금 투네랑 투입도 준비는 해놨어요. 투네 투입이 더 익숙하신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 슈퍼챗보다는. 편하긴 더 슈퍼챗이 더 편하지 않나? 후원하기는? 여기 있어. 총록 합성해야 되거든요. 카자도 완전 진짜 극종결 직전이라서 좀 극종결 좀 보고 싶습니다. 아, 진짜요? 아. 그럼 나는 개이득인데? 그 유튜브 후원으로 꼭 해주세요. <laughs> 나는 개이득이잖아. <laughs> 오케이, 좋아요. 치피만 뜨자. 나는 개이득 아님? 오케이. 아, 근데 원막 깡시계네. 이런 건 못, 못 강하지. 있어서. 안 합니다. 아, 근데 진짜 원막, 원막 붙은 치피, 치막, 치피뚝이 떠야 되거든요. 제가 지금. 안 떠요, 지금. 근데. 아. 자, 강화부터 때려봅시다. 아까 그 청록뚝 떴죠? 여기서 치피뚝 쓰-, 뜨고, 엄마 치피 조금 골고루 붙으면 카자가 완전 졸업을 할 수 있다. 제발 치피 좀 붙어줘라. 아, 부탁드립니다. 제발. 치피, 치피, 치피! 열받네. 일단 그래도 강화 때려봅니다. 이거, 이거 원마에 몰빵 될 수도 있잖아. 한 번 붙었네. 잘 가라. <laughs> 아니, 아니, 한 번만 더 할 수 있지. 원마! 진짜 버려야겠다. 안 되겠다. 잘 가라. 이건 못 쓰고, 아까 꽃 이건 한번 띄워봅시다.
정보원한테서 연락이 왔어.
치피.
또 새로운 변수가 생긴 모양이야.
원마부터 치약 치피 유니콘이라고? 아, 떠야 돼 근데. 어, 떴다. 오케이. 아, 씨, 아까 거기서 떴어야 되는데 여기서 뜨네. 아, 참 그냥. 오, 나쁘지 않은데 일단 전부 유효비죠. 오케이. 아, 깡, 아, 이거 못 써요? 아, 근데 강화는 해볼까? 청록은 좀 많이 쓰는데?
<laughs> 강공. 아니, 강화해보자. 청록 많이 쓰니까 강화 좀 해보자. 아, 깡공 붙었어. 아니, 괜찮아. 다 안 붙어도 나는 진사만 붙으면 돼. 진사만.
숫자가 괜찮게 나왔네.
다 필요 없어.
그럼 오늘도 계속해서 땡땡이나 쳐볼까나?
다, 다 안 나와도 돼. 진사만 나오면 돼.
일은 컨디션이 좋은 날에 할 거면 해치우자고.
진사만. 제발 진사만 잘 나와줘. 다른 건 진짜 괜찮아. 망했대. 진사만 떠라. 저는 여기서 이제 치약 한 번 더 붙었으면 좋겠어. 치약! 그렇지. 좋아요. 하나 빗나갔는데, 아, 세 줄 스타트라 근데 서포터들 줘야겠다. 자, 여기서 이제 진사는 조금 밀어두고, 나 무서워서 강화 못하겠거든요, 진사. <laughs> 자, 그래도 진사면 나중에 강화. 무서워가지고. 일단 제사 좀 강화 좀 해보고. 진사 무서워서 강화 못하겠어. 아, 겨울님 반갑습니다. 진사 무서워서 강화를 못해요. 좋아. 응, 안 떠. 어, 제물로 바쳤어. 이제 안 떠야 돼. 슬슬 안 뜨다가 진사에서 좀 몰아붙었으면 좋겠는데. 진사에서 몰아붙어야 되는데. 오케이, 좋아요. 안 붙었어. <laughs> 여기서, 여기서 안 떠야 돼. <laughs> 뜨면 안 돼. 뜨면은 진사가 망한다고. 그렇지. 버리고요.
정보원한테서 연락이 왔어. 음, 또 새로운 변수가 생긴 모양이야.
제 랭킹 훔쳐보고 있었다고요? 저 랭킹 낮을 텐데. 씨피. 떴네? 아, 많이 올라오긴 했어요, 전보다. 근데 그거 있던 거 그냥 씨피 포기하고 치약 올린 거라서. 자, 가자. 자, 뭐 원충만 안 붙으면 돼. 아니, 씨. 아, 진짜 개같이 진짜 원충 치약 치피 붙네. 실화냐? 아, 진짜. 개같이 붙어버리는 중. 사실 성형을 뜬 건 없어요.
이 세상에서 살다 보면 신분이 많은 게 편하지.
그냥 기존에 있던 거 그냥 취향 높게 세팅했을 뿐.
필요하면 몇 개 만들어줄까?
아니, 씨. 야라는 쓰겠다. 진짜 개 열받네, 진짜. 와, 어떻게 취향, 치명타 확률만, 치명타 확률 취약 치피면 이렇게 정확하게 빗나가냐? 실화냐, 이거? <laughs> 진짜 개빡치네. 아, 성정님 반갑습니다. 실화냐고, 이거. 아, 진짜 개열받네. 저 근데 누군가 쓰죠? 좋아. 아니야, 망했어. 망한 게 좋아. 망했, 아니, 진사에서 붙겠지. 이거 일부러 망한 거임. <laughs> 이거 일부러 망했음. 진사에서 붙겠지.
저거 저도 저라고 쓴다고? 응, 안 떠? 치약은 안 뜨죠, 여기. 치약독인데. <laughs> 치약독인데 안 뜨지. 자, 이제 진사 갑니다. 나 진사 무서워서 강화 못하는데. 왜 하필 또 숫자가 사십사야, 무섭게. 이거부터 해봅시다. 아, 나 진짜 진사 너무 무서워. 지피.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바로 갑니다. 몰빵, 몰빵! 우와!
숫자가 괜찮게 나왔네. 그럼 오늘도 계속해서 땡땡이나 쳐볼까나? 일은 컨디션이 좋은 날에 한꺼번에 해치우자고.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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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붙어라. 한 번만 더 붙어라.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한 번 더 붙으면 쓴다. 아, 진짜 한 번만 더 붙으면 쓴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사십 지피 한 번만. 아, 진짜 내 인생에 사십짜리 한 번도 없어. 제발. 하나만. 사십 한 번만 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제발, 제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아, 나 진짜 인생에 사십짜리 없어. 한 번만 줘, 진짜로. 아, 진짜 한 번만 줘. 아, 치약 안 붙어있잖아. 인간적으로 줄 수 있잖아. 와, 그래도 어찌 붙었다. 오케이. 이 정도면 써. 오케이. <laughs> 이 정도면 쓴다. 아, 근데 아쉽다. 치피 한 번만 더 붙일 수 있는데. 아직 보루가 남아있어. 아, 그래도 좋아. 어. 아, 씨. 존나 무섭네, 진짜. 아, 이거 강할 거 좀 찾읍시다. 자, 찾, 찾으러 갑시다. 강할 거. 음, 뭘 해제해서 도시라고 쓸까요? 솔직히 얘기하 <laughs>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정보원한테서 연락이 왔어.
오늘까지 이백삼십쯤 썼을 거거든요.
또 새로운 변수가 생긴 모양이야.
육, 칠만 이후에 추가로 한 것만. 어, 뭐 못 버리고. 뭘 버리지? 이거, 아, 원축 이십구네. 버리는데. 버릴 수가 없어요. 와, 이것도 못 버리는데. 이거 버릴까? 맞아요. 극종결 가고 있습니다. 극종결로 달리고 있어요. 아, 근데 이건 진짜 버릴만하다.
이 세상에서 살다 보면 신발이 많은 게 편하지.
이거 버립시다. 이거 버리고.
필요하면 몇 개 만들어줄까?
자, 여기서 아까 진사 뜨던 거 제발 한 번만. 이거 시원하게 박습니다. 그냥 시원하게. 제발.
바이. <laughs> 시원하게 말아먹었죠? 바로, 바로 말아먹고 이제 이것도 말아먹으러 갑니다. 엄. <laughs>
숫자가 괜찮게 나왔네.
아유. 근데 이거 야란 키메라로 쓸만한데?
그럼 오늘도 계속해서 땡땡이나 쳐볼까나?
나중에?
일은 컨디션이 좋은 일에 한꺼번에 해치우자고.
야란 키메라로 쓸만해 이거. 아니야, 야란 키메라로 쓸만해. 치약에 칩히면, 치약에 칩히면은 야란 키메라로 쓸만합니다. 차라리 치피나 이제 체력 한 번 더 붙으면은 진짜 쓸만해. 안 붙으면 못 쓰고. 음, 잘 가고. <laughs> 진짜. 어, 다음 생에 보자. <laughs> 못 붙고. 잘 가고. 아, 근데 지금 바람 성배가 안 나온다. 이러면은 소 세팅 한번 해볼까? 아, 근데 이거 저거 떠도 못 쓸 것 같은데? 큰일 났네. 떠야 되는데. 이거 붙고. 아니, 어디서 바꿔야 되지? 이렇게 하면 치약이 너무 낮잖아. 칠십삼이야. 아, 이러면은 자성배를 뜯어와야 되는데, 자성배 뜯고 그럼 어디를 바꾸냐 이거지, 내 말은. 이제 어디를 바꾸냐고. 이제 어디를 바꿔야 되나? <laughs> 아, 난 이제 어디를 바꿔야 하노? 일단 뚝배기는 이걸로 바꾸는 게 맞고, 아, 이게 더 좋긴 하다. 이걸로 바꿔야지. 이게 더 좋지 않나?
정보원한테서 연락이 왔어.
치약이 십 점 구. 이게 조금 더 높네.
또 새로운 변수가 생긴 모양이야.
이거 낍시다. 근데 지금 여기서 뜯어올 게 없어. 시, 그나마 시계? 뚜껑? 시계나 꽃? 구십에 백구십삼. 구십에 백구십삼인데 있죠, 공식에 좋은 거. 근데 이것도 충분히 좋은 시계긴 해가지고 공시계에서 좋은 거 있어요. 이거 유의미하게 끼고 있는 거. 이거 끼면 어떻게 되지? 이야, 구십에 이백 나온다. <laughs> 구십에 이백 나온다. 구십에 이백 나온다. 와, 거의 다 왔다. 아니, 진짜 거의 다 왔어. 이거 쓰자. 이거지. 진짜 거의 다 왔어. 지, 진짜 거의 다 왔다. 구십에 이백 나온다. 와, 이거 미쳤다. 이거 진짜 다 왔다. 진짜 거의 다 왔거든요? 이제 바꿀 수 있는 게 성배. 성배랑 꽃은 거의 못 바꿀 것 같고, 지금 공, 공시계 지금 좋아요. 지금 쓰고 있는 진사 공시계도 나쁘지 않은 거 쓰고 있었어요. 이거 원래 쓰고 있던 것도 괜찮은 거 썼었는데 지금 바꿔 좋은 이거보다 더 좋으려면은 여기 바람 치피톡에 치피 십사 붙었으면 딱 됐어. <laughs> 치피 십사 붙었으면 딱 됐는데 치피 십사 붙었으면은 구십에 구십에 이백십 몇 나왔긴 하겠다. 구십에 이백십 몇 나왔긴 하겠네. 거의 다 왔다 진짜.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한가해진 거지?
근데 배달 안 시켰어요.
우습군.
아까 저녁 먹고 왔어요. 시계를 저걸 끼고 꽃을 바꿀까? 근데 꽃이 이거보다 좋은 게 있나? 치피치확으로? 꽃이 이거보다 좋은 게 아야카 꽃. 아, 저걸 뜯어올 순 없고. 꽃이 이거보다 좋은 게 있나? 음, 없는 것 같죠? 저거 써야 될 것 같은데? 그치? 이것도 거의 못 바꿔. 그러니까 꽃은 못 바꿔, 이거. 꽃은 못 바꾸고. 바꾸려면 진짜 성배밖에 없네, 이제. 와. 성배에다가 치확 십사로 붙기를 기도해야 되는 거야, 이제? 야, 씨, 됐다, 그냥. <laughs> 진짜 이거 성배에다가 치약 십사로 붙어야 끝나네. 뭐 기턴 이거 평생 쓸지 있을지는 모르겠다. 일단 이걸로 쓰겠습니다. 기존보다 훨씬 깔끔한 것 같은데 스펙은? 구십에 거의 이백 나오죠? 만족스럽습니다. 이거 써야겠다. 좋아요.